안녕하세요.
오늘 스코시 유치원 학예회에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수!
네, 어린이날 기념 컨텐츠 요즘 학예회 즉석 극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가 이제 차례대로 이제 나레이션을 맡을 예정이고요. 나레이션이 아닌 다른 멤버들은 즉석에서 역할을 부여받아서 즉석에서 연기를 하는 그런 컨텐츠 되겠습니다. 니노가 처음에 나레이션 해볼 동화는요, 개미와 배짱이. 이제 다들 무대 밖으로 나가주시고요.
스르르르르르.
<laughs> 스코시즘의 개미와 배짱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가야 된다고.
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옛날 옛날에 개미 오토가 살고 있었어요.
개미, 개미,
와, 개미.
<laughs> 약간 비슷하게 생긴 것
왜 줬는지 알 것 같아요.
개미입니다.
같긴 해요. <laughs>
으쌰으쌰,
왜 개미 줬는지
개미 오토와
으쌰으쌰,
알겠어요.
으쇼으쇼 살고 있었답니다. 자, 으쇼으쇼 살던 개미 오토는 배짱이 1호를 만나게 됐어요.
으쌰으쌰,
저요?
으쌰으쌰.
안녕하세요.
<laughs> 배짱이는 열심히 우쿨렐레를 연주하고 있었어요.
뭐?
우쿨렐.
와, 멋진 악기예요.
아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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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안 하면 죽어.
우와.
우쿨렐레를 연주하면서 예쁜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도레미파솔
아니, 음이 하나도 안 맞아. 말하는 가사랑 음이 하나도 안 맞잖아요.
와, 진짜 예쁘다.
개미는 그런 배짱이를 보고 첫눈에 반했어요.
<laughs> 와, 이거 반해야 되는 수준이야, 이거?
뭘?
정말 음이랑 가사랑 하나도 안 맞는 게 정말 멋져요. 튜닝도 하나도 안 돼 있는 게 정말 멋져요.
개미는 진심으로 배짱이를 칭찬하기 시작했어요.
제 마음에도 없는 소리 못한다.
와, 정말 예쁘게, 정말 예쁘게 생겼다.
없는 말은 못하는데. 배짱이는 개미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물어.
도 레 미
오토 물어서 조각났다. 조각났다.
좀 더 옆으로 가.
그런 배짱이의 물음에 지는 연약한 개미가 아니었어요.
기다.
왜냐하면 개미는 매일매일 곡식 코요를 옮기며 열심히 사는 힘센 개미였기 때문이에요.
쇼쇼쇼.
<laughs>
확실히 어렵긴 하겠다.
아, 제가 얘를요?
곡식.
하지만
으쌰 으쌰.
옮겨 곡식. 옮겨. 옮겨 곡식.
으쌰 으쌰.
옮겨 곡식.
아이고.
에휴. 왜 저렇게 사는지 정말.
으이구.
개미는 겨울이 되면은 이런 배짱이가 자신보다 더 못난 삶을 살 거라고 믿으며 오늘도 열심히 곡식 코요를 집으로 옮기고 있었답니다.
오모이다스 노와 키미노 우타.
그래, 내가 언젠가 저기 뭐야 자수성가해서 나도 행복하게 산다. 어?
야야,
자전거
저기 아유.
흔들리잖아.
어디서?
제대로 옮겨 곡식.
으아, 죄송합니다.
굶고 싶어 곡식.
하지만 개미는 착한 마음을 가진 개미였어요. 그런 배짱이에게도 자신의 곡식을 나눠주기로 했답니다.
저기 배짱이야.
카와케 카이주노 우타
배짱이야. 저기 뭐야, 너도 이 곡식 필요하지 않니?
키.
배 안 고파?
두고 가. 그거 팔게 두고 가.
에!
곡식.
곡식 그거 단단하니? 피크로 쓰게 이거. 두고 가.
배짱이는 너무 고마운 나머지 도계자를 하며 개미에게 감사를 표했어요.
진짜 감사해 보여.
우와.
저건 그랜저 아닌가 곡식?
아!
곡식이 커진 나머지 겨울을 풍족하게 보낼 수 있겠어요.
기분이 좋아서 커졌다 곡식.
아, 너무 행복해.
야호!
아, 너무 행복해.
겨울을 행복하게 날 개미와 배짱이 앞에 사마귀 로보가 등장했어요.
너무 행복해.
무서워.
사마귀. 에?
빠밤.
개미와 배짱이의 사마귀도 나오던가.
개미와 배짱이는 열심히 겨울나기를 준비했지만 사마귀에게 모두 잡혀먹었답니다.
네? 에?
으아, 으아.
결국 약육강식의 세계였던 거예요.
으악.
<laughs>
강한 사람에게는 이길 수 없네요.
오늘의 컨텐츠 요즘
약한 놈.
에?
학예회였습니다.
자, <laughs>
나 약한 거.
이거 개미가 너무 손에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약간 다음에 이야기를 진행해 줄 코요, 어떤 이야기를 진행해 줄 예정인가요?
백설공주.
아우, 백설공주!
백설공주, 오케이. <laughs>
옛날 옛적에 아름답고 하얀 피부를 가지고 앵두처럼 붉은 입술을 가진 니노 공주님이
벌인가?
우와.
있었다.
저예요? 호호호, 저는 하얀 피부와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니노 공주랍니다.
백설공주 그렇게 자만하지 않는데.
그리고 못된 계모 로보 프로스터가 있었다.
잘 어울린다.
아.
와, 잘 어울려.
새엄마, 오늘도 굉장히 제가 아름답죠?
<laughs> 네가 감히 내 앞에서 외모로 나대는
엥?
그렇다.
것이냐?
저 때도 나댄다는 말이 있었구나.
백설공주를 매우 매우 미워하고 싫어했었습니다.
때리지 마세요.
항상 갈구고 혼내고 괴롭히고 그런
아!
<laughs>
사악한 계모가 있었는데 그 계모에게는 사실 비밀 친구 마법 거울이라는 이로 클라우드가 있었습니다.
아유, 너무해.
걸어 걸어 세상에 누가 제일 예쁨을.
이거는 저희 배경.
마법 거울은 대답한다.
코요 템페스트입니다.
아니? 네? 저 아니에요?
그래, 그래 내가 개다.
<laughs> 농담이고 니노 선데이입니다.
뭐야?
아이고.
<laughs> 헉.
로보 프로스터입니다.
그렇게
잘 대답했다.
아이고.
매우 <laughs> 매우 이제 잘못된 <laughs> 대답을 한
자결했어. 거울이 자결했는데.
감히 나보다 예쁜 외모를 가져.
만만하게 보며
뒤지고 싶은 게야?
<laughs> 입이 너무 험한 MZ 왕비였다.
저 때도 저런 말이 있었구나.
진짜 이대로면 곧 죽지 않을까, 곧 죽어버릴지도 몰라 이러면서 니노 공주는 어떻게 했을까?
계모에게 죽기 전에 맞짱을 떠야겠어.
오.
뭐?
<laughs> 이렇게 뒤질 순 없지. <laughs>
중요하지.
하지만 아직 모아놓은 힘이 부족했던 니노 공주는 어쩔 수 없이 숲속으로 도망치게 되는데,
와.
써!
<laughs>
이쯤 되면은 쫓아오지 못하겠지?
숲속으로 그 공주를 쫓으라고 명한 왕비는 사냥꾼을 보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닌 것 같은데.
누구세요?
아, 나 여기 왜 왔더라? 아, 맞아! 저기 죄송하지만 저기 왕비님이 시켜가지고 공주님을 죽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요.
그러던 그때 사냥꾼은 엄청난 외모의 니노 썬데이를 보고
저를요?
오!
한눈에 반하게 된다.
엄마.
어,
이렇게 아름다운, 이렇게
오, 살려라.
아름다운 공주는 처음 봐요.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을 이 세상에서 없애는 건 큰 손실이기 때문에 제가 다른 사람
인정.
수풀을 이렇게 꺾어서 사람 모양으로 엮어가지고.
동물을 꺾어서 사람 모양으로 엮는다고?
니노 선데이를 꺾어서 사람 모양으로 엮어?
수프를 엮어서 제출할 테니까요.
그걸 속아?
제출한다고요?
공주님은 꼭 도망가십시오.
오케이.
하지만 니노
네.
예?
공주는 사냥꾼 오토의 얼굴을 보고 자기 취향이 아니라며 주먹으로 한 대 치고 냅다 도망간다.
에?
예!
죄송한데, 아, 저 남친 있어요.
열심히 도망친 곳에 있었던 것은 한 외딴 집이었다.
어라? 여긴 어디지? 똑똑똑. 계신가요?
니가 나가봐, 니가.
아하.
<laughs> 자, 빨리, 빨리 나오세요.
배달 왔어, 배달 왔어, 니가 나가.
아.
저 죄송한데 그 치킨 3인분 맞나요?
아, 저 밥이에요?
아, 야, 저거 밥 아닌데?
예, 아닌데요?
피자 시켰어. 고구마 피자. 다시 여쭤봐.
아, 그래?
짜잔.
아, 저기 죄송한데 저희
세상에서 제일 예쁜 공주가 배달 왔습니다.
야, 문 닫아, 문 닫아.
야, 저 반송시켜.
안 믿어요.
야, 반송시켜.
안 믿어요.
백설공주의 외모를 본 난쟁이들은 너무 아름다움에 반해 배가 고픈 것도 잊고 문을 열어주게 된다.
아. 문 열어. 집을 내놔.
강압적이시네 좀. 아, 저희 집을요?
안 되겠다. 우리 크기로 승부하자. 로병 올라와, 머리 위로.
<laughs>
3단 합체. 엥?
어!
나가.
아이고.
에!
부모님이
어!
내놔 집.
주신 집인데.
그렇게 사악한 니노 공주에게
나가 시끄러.
인성 대박인데?
집을 뺏긴 세 난쟁이들은 복수심에 마녀를
아, 그래서 저
분신술.
찾아간다.
백설공주와 마녀가 되는 거구나.
왕비를 찾아간다.
으악!
아, 왕비 찾아가는 거구나.
복수해주마.
아, 또 왕비를 찾아가요?
슈루루루루루루. 계십니까?
어머, 너 이렇게 키가 작은 난쟁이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헤헤. <laughs> 아니 잠깐만요. 난쟁이는 원래 키가 작다고요.
키가 작은
전 좀 더 커요.
난쟁이다.
에?
세상에, 이 정도 난쟁이 처음이야. 피를 뽑아서 실험을 진행해야 하겠어.
나레이션님.
하지만 죽기 죽기 싫었던 보라 난쟁이는 마녀에게 자신의 목숨과 백설공주의 위치를 대가로 교환한다.
좀 와보라니까.
조심히 죽어.
잠깐. 혹시 백설공주 죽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응?
제가 진짜 위치 알거든요. 진짜 위치 팔게요. 제발 살려주세요.
뽀고르르르르르르.
너 백설이를 알아?
<laughs>
아니 그 저기 뭐야.
너 누구야?
그래 완전 못생긴 무슨 멧돼지같이 생긴.
아, 그치 그치 그렇지. 백설이는 원래 그렇게 생겼었지.
예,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숲속에 있는 작은 집에 있습니다요.
그 집에 나를 당장 안내하도록 해.
에휴. 네, 알겠습니다. 슉슉슉. 아저씨 문 열어! 내 집 내놔! 쾅쾅쾅쾅쾅 쾅쾅쾅.
아저씨라니 벌써 새집 살림을 한 게야?
예.
그거 들었네.
공주님, 제가 왔어요.
택배 왔다 그래.
나가요.
택배, 택배.
이해 찾을 수 있어.
아, 딩동딩동! 택배 왔습니다.
누구세요? 아, 택배다.
택배 왔습니다. 택배.
우와, 택배다.
아니 집주인이 열어달라 할 땐 안 열어주더니 택배 열어준다고?
뭘까?
이런
택배는 못 참지. <laughs>
맞긴 해.
이 왕비님
어라?
그렇게 만난 왕비와 공주.
부탁합니다.
왕비는 사실 딸을 아주 아주 사랑하는 츤데레 속성의 어머니였고,
오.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설아, 당장 집으로 돌아가줘.
에?
너가 아무리 예쁘지 않더라도 나보다 외모가 덜 떨어지더라도 나는 널 영원히 사랑해줄 수 있단다.
은근히 저한테 막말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뭐야 이거.
그 말을 들은 백설공주는 지금껏 자신을 괴롭힌 왕비를 믿을 수 없었기에 왕비에게 자신이 건넨 사과를 먹는다면 용서해주겠다고 한다.
<laughs> 치워!
아니 반대가 됐잖냐.
저 이 사과를 드시면 여태까지의 행동을 용서해 드릴게요. 엄마를 위해 준비했어요.
혹시 여기 이 사과 이 모양 왜 이래?
<laughs> 아, 좀 상했어요. 잘 씻었으니까 괜찮아요.
아, 그래? 너 이거 먹고 못생겨졌지?
아니에요. 저는 먹지 않았습니다.
너 이거 먹고 이렇게 생겼지?
저는 먹지 않았어요. 먹었으면은 제대로 서 있을 수 없었을 거예요.
아,
에?
빨리 드세요.
왜 빨리 먹어야 하는데?
그렇게 왕비는 독사과를 먹었고
빨리 빨리 드세요.
쩝쩝. 누가 저렇게 먹어 사과를?
독사과를 먹은 왕비는 쓰러지게 되는데,
고!
바닥에는 독사가 놓여있게 된다.
<laughs>
그렇게 못된 왕비를 해치운 니노 선데이는 이 나라의 여왕으로 즉위하여 장차 이 나라를 아름답고 평화롭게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한 성군으로 역사에 자리 잡았다.
배가 고파서 사과를. 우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여왕 니노입니다.
와, 예쁘다.
이 나라를 풍요롭게 이끌 예정이에요. 비록 제가
털 왕자.
와, 아름답다.
살인 전과가 있긴 하지만
왕비님, 제가 사과를 재배해왔어요.
앞으로는 착하게 살겠습니다. 왕자는 나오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laughs>
굳이 왕자가 필요할까요?
남자가 필요할까?
그치?
응?
필요 없긴 해.
왕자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끼리
재밌었어요.
그러면은 다음 스토리 <clears throat> 오토 레이니 가주시죠.
행복했으면 됐다.
하?
오토 마이크 저 조정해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나 마이크 좀 내려줘라 저거.
자, 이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아, 저 이렇게까지 안 작다고요.
이렇게.
아, 감사하긴 한데 일단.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오늘 오토가 준비한 동화는요.
와.
네.
네.
두구두구.